나의 엄마로부터 듣고 싶었던 말들, 나의 아빠로부터 받고 싶었던 행동들, 사랑들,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래서 그때 결핍되었던 나의 그 양육에서의 문제들이 지금까지 나의 정체성에 혼란을 주거든요. 안녕하세요. 성품을 가르치는 사람 이영숙입니다. AI가 복제할 수 없는 창의성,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정체성을 주는 것이 바로 성품 교육입니다. 이번에 책이 영문판 나왔어요. 영문판 이쁘죠? <laughs> 네, 저희 막내 아들이 디자인해 줬고요. 또 저희 큰아들이 이것을 번역해 주었습니다. 일찍부터 이 책은 많은 분들이 영문판으로 나왔으면 좋겠어요. 우리 자녀들에게도 영어 공부 시키고 싶어요. 네, 영어도 읽게 하고 그리고 성품도 치유하고 좋은 성품을 갖게 하는 일거삼득일까요? 네, 아주 좋은 책이 나왔습니다. 이 책이 고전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2005년도에 이런 책이 나왔던 거죠. 네, 나를 찾아 떠나는 여행 성품. <laughs> 네, 벌써 2005년에 나왔으니까 지금 정말 많은 세월이 흘렀어요. 네, 이렇게 한 뿌리를 가지고 이렇게 17년 이상을 쭉 나간다는 것은 기적과 같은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. 이 책이 이제 훗날 이렇게 성품 치유가 된 거죠. 왜냐하면 나를 찾아 떠나는 여행으로 이 책을 계속 독자들에게 사랑을 받다 보니까 결국은 나의 문제를 치유하더라. 내가 현재 있는 나의 위치를 더 힘있게 하더라. 나의 뿌리가 더 강건해지더라. 이런 많은 후기들이 올라왔어요. 그래서 저는 이 책으로 성품 치유 프로그램을 유비쿼터스 온라인 줌으로 우리가 언제나 함께 온라인으로 교육받을 수 있도록 프로그램 다 나와 있거든요. 사실 이 성품은 한 사람의 생각, 감정, 행동의 표현인데요. 어렸을 때부터 내가 갖고 있었던 그런 경험들이 사실은 아주 부정적인 영향, 아팠던 경험들이라면 아주 부정적이고 절망적이고 열등감 그리고 우울감이 그 생각을 지배하게 돼서 감정 행동으로 나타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는 그러한 그 뇌에 박혀 있는 여러 가지의 그런 기억들을 자기 스스로가, 우리가 성장한 어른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바꿀 수 있는 교육의 힘, 인지의 힘을 넣어주는 것입니다. 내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를 알게 되고, 그러니까 우리가 이 안다는 건 너무 중요하죠. 나의 그 존재에 대한 눈뜸, 내가 어떤 사람인지, 나의 그 다른 사람의 시선이 아닌 진짜 나의 이야기를 듣게 될 때 사람들은 모두가 다 존귀해져요. 네, 이렇게 인생이 변화되게 도와줄 수 있는 책, 성품 이노베이션. 네, 이 성품 이노베이션은 바로 우리 인생의 이노베이션이 될 것입니다. 예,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